얘가 지금 우리 집에 들어와서 팬티 훔친 거야? 헐, 미친. 역겨워. 아, 미친 17살이야. 소장용이고 금방 지울 거니까 저장해둬야지. 걔 변태 새끼네 그냥. 안녕하세요, 덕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프리콜라주 아이돌라이즈드라는 게임인데요. SNS를 염탐해서 사건을 해결하는 게임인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 실종, 연락조차 안 돼. 인기 아이돌 그룹인 세나가 실종됐다고 하네요. 세나가 누구인지 우선 살펴보죠. 여기다가 세나를 검색하면 트위터가 있네요. 세나의 트위터로 들어가면 어떤 사람인지 조사해보자. 업적 달성. 아이돌의 이름은 파악을 했고 소속 그룹 세븐엔젤 2023년에 방송된 오디션 프로그램 지원한 수천 명 중 심사를 통해 13명만이 방송 출연했으며 그 중에서 7명이 살아남았다. 세븐엔젤스 폭망? 세나 분위기 파악도 못하나? 탈락이 확정된 멤버 앞에서 세나씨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과연 악마의 편집인 건지 정말로 세나의 인성이 더러운 건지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아직은 근데 진상을 파악하기에는 뭐가 없어서 출연한 방송은 하나 얻었네. 자, 처음부터 살펴보면 계정을 2023년 9월 29일에 만들었어. 이게 세나의 개인 계정이야. 세나에 대해 정리했어요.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도쿄에 살고 10월 13일생에 좋아하는 음식은 바나나, 좋아하는 색상은 블루, 취미는 피아노네요. 프로필? 다른 거는 크게 없고. 세나 직캠 보면 평소에는 애기애기한데 표정 관리가 어른스러워. 팬서비스도 엄청나서 무서울 정도. 너무 러블리 큐티하잖아. 누가 봐도 이제 약간 덕후 같은 분들이 쓰신 것 같고, 네일 아트를 받았다는 거죠. 알약이 있다. 이 알약은 뭘까? 알약 LE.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 해소. 아, 세나가 평소에 스트레스가 있었나봐. 안타깝네. 그 다음에 이 꽃은 뭘까? 노란색 꽃. 이거죠. 티그리디아? 티그리디아는 나를 도와주래. 지금 감정이 나를 도와달라는 감정이었어. 여기 보면. 어? 뭐야? 컨실러. 촬영하다 쉬는 중. 요즘 이것만 쓰고 있다. 뭐지? 저기를 왜 가려놨을까? 컨실러. 아, 뾰루지. 근데 좀 수상한 거는 이 목에 뾰루지가 나나 보통? 이쪽에? 잘 안 나지 않나 이쪽은? 선물 받았다.
바나나 헤븐. 그냥 바나나야? 아, 그치. 세나가 바나나를 좋아한다고 했잖아. 오케이. 세나의 교복. 소지품 특정. 세나가 입은 교복? 세나가 입은 교복? 땡땡고 같은데 역시 부잣집인가? 세나의 같은 학교 친구입니다. 세나 전화번호랑 주소를 알고 있습니다. 가격 문의는 DM으로. 미친. 이건 또 새로운 그 SNS 같은데? 다른 거. 어? 주변 반사. 그렇지. 또 SNS를 할 때, 탐사할 때는 여기가 과연 어디 사는지 이런 것까지 알아볼 수 있지. 셀카를 올릴 때 주변 반사를 통해서 주소가 특정되었다. 어? 노동법. 노동법을 공부하고 있었다? 노동법을 지키자. 18세 미만인 사람들의 노동시간은 오후 10시까지. 내가 지금 알아낸 정보는 세나의 이름을 알았고, 출연한 방송 알았고, 그 다음 재학 중인 학교 알았고, 주소 알았고, 그녀의 마음이 지금 굉장히 불안하다는 걸 알았고, 도와달라는 걸 알았죠? 그 다음 불면증도 알았어. 귀가 추정 시간. 그렇지, 유리구두. 유리구두가 뭘까? 어? 유리구두가 떨어져 있었다. SNS에 사진을 올린 사람이 빈집털이의 피해자가 되었다? 악질이네. 평소 귀가 시간을 알아내려고 일부러 이걸 떨어뜨려 놓은 거야. 그래서 귀가 시간을 알았어. 소속 그룹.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7러스터. 2023년에 결성된 7인조 아이돌 그룹. 오케이, 소속 그룹까지 다 밝혀냈고요. 그 다음에 생방송 끝에, 이게 생방송을 할 때인데, 그렇지. 도쿄라디오. 신입 택시 운전기사 S9에서 일하는 중. 도쿄 라디오 빌딩 앞에 세나를 태웠다. S9에서 내리는 거 보니 주소도 특정됨. 그러면 택시 운전기사를 좀 알아내야 될 것 같은데? 검색어 S9? 됐다. S9 수상한 인물 정보. 21일 오후 10시경 S9에서 수상한 인물이 목격되었다. 검은 옷, 모자, 마스크 착용. 신장은 170. 맨션 입구 근처를 배회했다. 실종이라고 하니 생각나는데 아이돌이 사는 주소가 특정돼서 습격당했다는 뉴스가 있었지. 스토커 같은 거에 쫓겼던 걸까? 조짐이 있었는지 조사해보자. 답글에 이상한 사람이 있다든지. 자, 새로운 작업. 팬의 접촉이 열렸네요. 이제 댓글들이 나왔네. 세븐엔 때부터 최애였다. 아, 얘는 그냥 팬인 것 같고, 세나가 좋아하는 색?
뭐야? 미친, 지금의 세나는 세나가 아니야. 내 진심을 다 바친 세나를 돌려줘. 나는 대체 왜 냄새나는 아저씨랑 잔 거지? 어? 냄새나는 아저씨랑 잤다고? 얘는 얘인데 그냥 얘는 질투심이 폭발한 것 같은데? 비밀 업로드를 봤어요. 지금 세나는 진짜가 아니라고? 봤구나. 당연하지. 아무런 발표도 없지만 일부 코어 팬들 사이에선 얘기가 나오고 있지. 그럼 지금 세나는 누구죠? 실은 의심 가는 사람이 한 명 있어. 이걸 눈치챈 건 나뿐이고 정말 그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누가 됐든 어쨌든 용서 못해. 사무소도 가짜 세나도 다 혐오스러워서 못 참겠어. 이제 그만둘래. 더 이상 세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 나한테 너무 버거워. 마지막으로 하나만 알려줘. 수상한 사람이란 건 누굴까? 에미카라는 녀석이야. 아이디는 이거고. 고마워. 혹시 세나? 뭐? 뭔가 말하는 게 닮았어. 미안. 그냥 오타쿠가 하는 말이니까 신경 쓰지 마. 어? 내가 세나야! 에미카 오랜만이야. 세나, 정신이 들었구나. 괜찮아? 지금 어디야? 아, 뭐 잘 지내. 조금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 내가 입원 중일 때 누가 혹시 나를 사칭해서 활동하고 있었나 봐. 그 가짜 세나의 정체가 에미카가 아닐까 하는 소문이 들어서. 내가? 그건 무리야. 그냥 루머겠지. 어디서 들었어? 아, 뭐 그렇지? 아, 이상한 얘기를 해서 미안해. 방금 얘기 그냥 잊어줘. 신경 쓰지 마. 그거보다 몸조리 잘해. 응, 고마워. 역시 에미카가 나처럼 행동하고 다닐 리가 없어. 에미카는 내 소중한 친구인걸? 에미카가 아니라면 누구일까? 특정할 수 있는 정보를 한번 모아보자. 세나는 에미카? 어? 얘 뭐야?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여. 세나는 항상 묵묵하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걱정이야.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야 된다? 이 친구는 누구야? 동아리에서 술 한잔. 우메다 대학교 동아리? 여기 대학교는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하는 동아리입니다. 진심으로 대화하자 커뮤니티 동아리. 오케이. 그러면 이 친구의 비밀 업로드를 한번 살펴보죠. 그 꽃말? 나를 도와줘. 그렇지. 최 집에 방문하는 트로피 해금. 도찰 이미지 올라왔던 팬티 이거 아님? <gasps> 미친. 얘가 지금 우리 집에 들어와서 팬티 훔친 거야? 헐, 미친. 역겨워. 아, 미친 미친. 17살이야. 소장용이고 금방 지울 거니까 저장해둬야지. <gasps> 걔 변태 새끼네 그냥. 야, 대학생이 17살. 이거 해보자.
우메다 대학의 우유타씨 세나의 행방을 알려주세요. 뭐? 어째서 내 대학교 이름 알고 있는 거야? 개인정보 정도는 금방 알 수 있지. 네가 세나를 덮친 거지. 아, 아니야. 나 진짜 아니고 나는 잠깐 방에 들어갔을 뿐이라고. 사진을 찍고 그냥 팬티만 훔쳐보고 나왔어. 그것도 어엿한 범죄잖아요. 아, 미안해. 나 진짜 방송하고 있어. 근데 나 진짜 내가 세나는 어딘지 나도 몰라. 그건 그렇고 나보다 세나의 같은 학교 친구한테 물어보는 게 좋겠지? 그 SNS에서 정보를 팔고 있는 애가 있어. 나도 재미삼아서 주소를 산 거고. 어? 아, 저기 아무튼 모른다면 모르는 거야. 나 더 이상 신경 쓰지 말고. 차단해버렸어. 얘는 그냥 걔 변태 새끼인 것 뿐이에요 지금. 11월 28일 세나 휴식기를 발표. 오늘 그동안 실종되었던 세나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다가 공식적으로 발표되었다. 뭐지? 어머, 상태는 좀 어떠세요? 검진하러 왔어요. 네, 이상 없어요. 뭐야, 엔딩 3. 이렇게 하나의 엔딩을 봤네요? 그냥 세나가 다시 복귀하는 방향. 아니야, 얘 말고 이 친구라는 애한테, 어? 컨실러로 점을 지웠잖아. 세나를 계속 따라했네. 이빨까지. 그렇지. 에미카, 범인은 너야. 잠깐 얘기 좀 하고 싶은데 괜찮아? 역시 진실이 어떤지 알고 싶어서. 아니, 아까 했던 그 얘기야? 그걸 아직까지 신경 쓰고 있어? 응. 이건 뭔데 그럼? 아, 확실히 같은 걸 갖고 있지만, 아니 유행하는 거 누구나 가지고 있잖아. 이래가지고 내가 세나라고 뭐 말할 수 있어? 물건으로 동일인물이라고 단정짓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리고 세나라면 이해해 줄 거지? 얘 역시 상태가 이상해. 에미카와 세나의 업로드는 공통되는 부분, 발뺌할 수 없게 한번 업로드로 모든 증거를 보내서 지적하는 편이 좋을지도. 컨실러. 그리고 어쨌든 이거는 맞단 말이지. 자, 이렇게 이건 물증이 아니니까 확증이잖아요, 거의. 그럼 생방송 한 거에서도 찾았다. 글씨. 어? 글씨? 너 이 글씨 뭔데? 와, 이건 됐다. 에미카가 그랬다고? 믿고 싶지 않아. 범인은 너야! 내가 너 확인하겠어. 너지, 미친년아! 확실해졌어! 세나, 계정의 아이콘을 봐. 계정의 아이콘을 보라고?
아! 눈물, 동그라미, 네모 하트. 이거네. 눈물에다가 동그라미를 곱해. 450이야. 그 다음에 490이야. 그 다음 505야. 비밀번호 505. 그렇지! 세나에게. 세나 143 패스워드 505로 로그인해. 에미카가. 로그인. 됐다. 흡연소에서 흘러드는 이야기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 에리카라는 애 댄스는 둘째치고 노래 부를 때 이상한 버릇이 있다? 세나가 같이 울고선 인재를 모으고 싶단 말이지. 그 애는 불합격이야. 아, 같은 친구였는데 걔는 불합격된 거구나. 그러니까 질투심이 폭발했네. 저는 에미카예요. 힘이 들 때, 인생에 절망했을 때 아이돌에게 구원받았어요. 힘들고 다 싫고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었을 때 아이돌에게 구원받았어요. 좋아하는 아이돌이 웃으면 세상에 아주 조금 빛이 나니깐요. 세븐 엔젤즈에 대한 마음, 아이돌에 대한 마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요. 아, 어떻게 보면 딱하다.
뭐 하는 거니?
아, 할머니 지금 진짜
이놈의 기집애가.
아, 안 돼. 알바 다녀올게요. 오후 10시니까 5시간은 연습할 수 있겠다. 일단은 노래부터 연습해야지. 선생님은 인터넷에 올라온 무료 강좌 레슨비를 낼 수 없으니까. 아, 이런 느낌. 세나, 여기까지 와줬구나. 오디션 이후에 처음 만났던 날 기억나? 나는 그날 세나가 최고의 아이돌이라고 확신했어. 오디션 결과가 나왔던 다음날, 나랑 세나는 거리를 돌아다니며 놀았다. 돌아가는 길에 먼저 얘기를 꺼냈던 건 세나였지.
에미카, 나 붙었어.
축하해 세나. 세나라면 꼭 붙을 거라 생각했어.
정말 고마워. 에미카도.
난 떨어졌어.
어?
아, 신경 쓰지 마. 나는 잘 됐어. 어차피 나 우리 집에 돈도 없고 그냥 그것뿐인걸. 나는 빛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을 뿐이야. 나한텐 가치가 없는 거지.
그런 거 아니야. 에미카, 들어줘. 너를 위한 노래.
고마워 세나. 그리고 축하해. 방송 열심히 해. 세나라면 분명 데뷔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아, 오랜만이네. 준비는 좀 어때?
엄청 힘들어. 하지만 가끔 꿈에 가까워지는 기분이랄까?
꿈?
어렸을 때 동네 지역 이벤트에서 무대에 섰던 적이 있었는데 항상 바쁘셨던 아빠도 휴가를 내서 와줬어. 그리고 가정부도 왔고 관객들도 왔고, 와, 너무 기뻐하는 거 있지? 나는 그때 한 가지 생각을 했다. 어? 우리 모두가 나를 보게끔 만들 거야. 그게 내 꿈이지.
데뷔 확정 축하해, 세나.
고마워.
많이 말랐네.
에헤, 조금 빠졌지.
세나, 무슨 일이 있어도 상담해줘.
사실은 말이야,
아직 인터넷에서 여러 얘기들을 들어. 악플 말고도 뭐 이미지가 다르다, 세나는 이러지 않다, 이런 말 말이지. 그래서 좀 무서워. 뭔가 근데 좀 지쳤어.
해요.
네가 뭘 알겠니? 세나의 비계? 너무해. 나에 대한 악플은 신경 쓰지 않기로 했는데. 세나 위험! 뺑뺑! 세나가 교통사고가 난 거야. 하지만 세나는 모두들의 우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에미카가 지금 이대로 포기할 수 없었던 거지. 심지어 나는 세나랑 완전 닮았어. 그래서 내가 대역을 하는 거지. 흉내를 내는 건 간단했어. 어차피 나는 세나의 팬이었으니까.
<laughs> 내가 <laughs> 뭐야? 아, 세나 여기 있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아이돌 맞지?
미쳐버린 에미카. 아, 이런 식으로 결국엔 뭐가 됐든 에미카가 미친년이었다. 자, 미친년의 탐구생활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